지금은 사학기관 감리위원회는 하나의 자문기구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당연직으로 교육부의 사립대학 제도과장과 교육부의 또 전문대학을 담당하시는 과장님이 계시고, 회계학 교수님 두 분, 뭐 교육학 교수님 한 분, 뭐 한 분, 변호사, 공인회계사 뭐 이런 분들이 오시고, 간사는 한국사학진흥재단의 팀장님께서 강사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학기관의 감리는 지금으로 법적 형식으로 보면 상호감리 형식입니다. 근데 왜 미국에서 없어진 피어 리뷰가 우리나라에 왜 들어왔느냐, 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그건 피어 리뷰와 좀 다른 것이, 피어 리뷰는 임의 리뷰라면 여기 나와 있는 피어 리뷰는 형식적으로 보면 회계법인이 감리를 감사인들이 하는 거지만, 그건 이제 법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형식은 자율감리가 아니라 이건 법적 감리라는 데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의 감리는 자율감리고 사립대학의 회계감리는 법규의 감리다. 또 우리나라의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금감원과 공인회계사와의 다른 거는 거기에는 이제 상근 조직이 있어서 상근 조직이 감리를 수행하는 반면, 그러니까 사학기관에 대한 감리 같은 경우에는 비상근 조직 다 끝나고 나서 우리가 별도의 도회계법인을 선정을 해서 또 감사인을 선정을 해서 감리를 하는 상근 조직이 없다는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의 기존의 금감원과 한공의 위탁감리 조직과는 좀 다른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지금은 작년에는 지금 이십 개 교를 우리가 스무 대학을 선정을 했고요. 앞으로 국정과제에 의해서 일 년에 열 개, 올해는 삼십, 그 다음에 사십, 오십, 육십 대학까지 우리가 늘리는 것이 국정과제로 돼 있어서 조만간 사학기관의 사학, 사립대학의 감리가 굉장히 확대될 그런 여지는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제가 이 감리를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이거를 뭐 처음에 말을 빼먹은 게, 사실 최근에 보면 우리 대학에 굉장히 좀 쇼킹한 사실이, 얼마 전에 보면 명지대학이 뭐 사억 얼마를 갚지 못해서 뭐, 뭐 파산 신청을 당했다, 뭐 이런 쇼킹한 기사를 봤습니다. 뭐 사억이라는 돈이 뭐 저희 같은 교수한테는 엄청난 돈이겠죠. 그죠? 사실 뭐 여기 비즈니스하는 분들한테는 뭐 사억이 뭐 큰 돈이야 하지만 교수한테는 뭐 전 재산과 다름이 없는, 제 전 재산이 사억이 되죠, 사실은.
엄청난 크, 크지도 않은 금액을 가지고, 그래도 명지대학이라고 그런다면 대학이 많지 않습니까? 명지대학도 있고 동명대학도 있고, 저는 예전에 명지대학 바로 앞에 살았었거든요. 사실 대학 바로 앞에 살면서 맨날 그 도서관 가서 공부도 하고 맨날 그랬는데, 그 대학이 그러니까 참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사실 감회가 새롭다는 게 좋은 의미가 아니라 나쁜 의미로 어떻게 그 큰 대학이 어떻게 보면 크다고 보면 클 수도 있지만 별로 안 되는 사업을 가지고 저런 일을 다 할까 생각을 하면서, 저는 대학은 우리가 일반적인 대, 어, 뭐 많은 분들은 사실 이게 뭐 대학이라는 것이 기업보다는 투명성이 좀 그렇지 않느냐, 떨어져도 뭐 괜찮지 않느냐 생각하는 저는 생각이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뭐 기업은 뭐 자기가 마음에 안 들면 주식 안 사고 그뿐이에요. 안 사고. 뭐 삼성전자, 뭐 삼성바이오 뭐 문제가 되면 주식 안 사면 되고, 뭐 극단적으로 말하면 좀 나쁘게 말씀드리면 취업도 안 하면 됩니다. 취업을 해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학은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들어간 이상 끝입니다. 누구 말대로 국적은 바꿀 수 있어도 대학은 못 바꿉니다. 대학 졸업하면 끝입니다. 유일한 방법은 뭐 중퇴하고 떠나는 건데, 떠난 다음에 지금 모 대학처럼 어떤 이슈가 발생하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게 대학입니다. 저는 거꾸로 그래서 재미있는 것이, 제가 이걸 사립대학에 대해서 이런 이슈를 생각한 한, 한 이십 년 금감원에 있을 때 케이디아이에서 아마 우리나라 대학의 회계 투명성 이런 걸 한번 회의를 할 테니까 와달라고 해서 제가 한번 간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그랬어요. 어, 이 대학이라는 것말로 정말 회계 투명성이 중요한 데다. 바꿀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영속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 대학이다. Sustainability가 제일 중요한 게 대학이기 때문에 대학이야말로 회계 투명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연히 뭐 어떻게 지금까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라서 저는 대학이야말로 다른 어떤 보다도 회계 투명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것이 현실이라서 좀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걸 보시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천십삼 년부터 우리가 뭐 회계 감사야 뭐 지금 이십 년이 넘었고요. 구십칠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회계 감리도 이천육 년, 십삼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뭐 오 년 이상이 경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작-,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했던 이십 개 대학이 지적사항이 전부 있습니다. 전부. 모든 대학에 다 있습니다. 모든 대학의 지적사항 백 퍼센트. 없는 대학이 없습니다. 뭐 재무제표 작성 위에 뭐 법령 위반 사항은 좀 우리가 대학의 특수한 거라서 저희 뭐 회계사항이 아니니까 차치하고라도 재무제표 작성 오류와 주석사항 누락이 모든 대학에 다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좀, 물론 뭐 십삼 번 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재무제표 작성 오류는 없고 주석 하나만 있기 때문에 뭐 굉장히 많이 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나머지 그렇다 하더라도 여하튼 우리가 일반적인 기업이라 그런다면 다 감리의 중요한 지적사항이 되는 그런 거라서 사실 좀 약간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 대학이 이렇게 분식을 많이 하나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보면 그 감사인은 어떨까? 이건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보시는 표는 감사인의 감리 결과입니다. 지금 보시면 회계법인은 뭐 중견, 빅포 이렇게 나와 있지만 지금 보면 감사 절차 위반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뭐 우리 여기도 역시 십삼 번 대학은 감사 절차 위반에 대해서 하나 있고 재무제표 감사 외에 확인 사항은 별로 없었지만 역시 이것도 스무 개를 감리를 하면 스무 개 대학과 그 스무 개의 감사인이 같이 지적을 받는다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대학에 있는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쇼킹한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전혀 개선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학기관의 부적정 그런 회계 사례를 보더라도 재무제표 작성 오류에 보면 뭐 자본적 지출, 수익적 지출을 좀 잘못 인식한다든가 건설가계 등에 대한 어떤 인식의 오류, 자산부채 유동성 관련 대체 미흡, 또 대학은 특수관계인이 많지 않습니까? 특수관계자의 거래 내역 주석 공시, 주석 공시 누락, 또 소송에 대한 조석 공시 누락, 뭐 벌과금에 대한 공시 누락, 뭐 이런 것들이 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역시 뭐 우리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감사인에 대해서도 우리가 감사 계획이나 위험에 대한 대응 이런 것이 미흡해서 회계 단위별로 중요성이 설정되어 있지 않다든지 특수관계자에 관련된 감사 절차가 미-, 미흡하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보시는 바와 상당히 기본적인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뭐 우리가 뭐 조회를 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아까 이제 축사를 해주신 우리가 이제 박용진 의원님께서 뭐 사료박해법을 또 이렇게 발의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